합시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육 절 있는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육 절에 있는 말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육 절에 있는 말씀을 함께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육 절에 있는 말씀. 신약성경 오십이 페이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육 절에 있는 말씀 <clears throat> 우리 함께 했습니다. 시작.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아멘. 아, 오늘 아, 이 부활주일 이 새벽 예배를 우리가 함께 드리면서 아, 사실은 저는 오늘 아침에 더 마음이 막 이렇게 막 뛰었습니다. 우리 그 동탄 이룸교회인데 제가 일단 이룸교회로 가는데요. 노회에서 뭘로 할지는 아직 결정 안 했습니다.
뭐지?
<laughs> 진주가, 진주가 내다보는 부분이 많습니다. 저분이 노회에 가서 뭘 올리느냐에 따라서 이름이 결정된다고.
마음대로 하세요. <laughs>
<laughs> 자, 일단은 우리 동탄 이룸교회, 어, 일단은 우리 동탄 이룸교회라는 이름으로 가는데, 여러분, 아, 우리가 새벽 예배를 처음 드리는 거 아닙니까?
일단은 일단.
그렇죠? 아, 이 부활주일날 이 새벽 예배를 처음 오픈을 했다라는 게 전 정말 그 감격스러운 거예요. 그냥, 아, 우리가 이제 드릴 기회가 없어서라기보다는, 물론 그런 부분도 없잖아 있었지만, <laughs> 우리가 이렇게 함께 마음을 모아서 이렇게 올 수 있다라는 거, 이게 참, 아, 정말 저한테는 되게 감격스러웠습니다.
아멘.
사실 우리 사모님들은 또 우리 집사님들은 또 애 보느라 못 오시지만, 그래도 이렇게 아, 올 수 있는 분들이 함께 이렇게 올 수 있다라는 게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번 주 우리가 결국 두 편을 준비하는 거 아니, 아니었습니까, 여러분? 정말 이, 이해 안 되는 게, 여러분, 전에 있던 교회에서는 제가 열 편을 준비를 했거든요. <laughs> 근데 이 두 편 준비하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laughs> 열 편 내가 어떻게 했나 싶어요. 아, 이렇게 말씀을 준비하면서 정말 감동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아, 지금까지 부활주일 예배 때에 보통 부활에만 이제 초점을 맞췄는데, 그러니까 물론 부활에만 초점을 맞췄는데, 오늘 제가 본문을 준비를 하면서 이 본문의 말씀은요, 아, 천사가 이 마리아에게 말씀하시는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부활에 대한 소식들을 이제 전할 때에, 아, 제가 오늘 이 부분을 준비를 했지만 또 한편으로 또 어떠한 말씀을 준비했냐면은 부활을 소망하지 않는 사람의 말씀을 또 하나를 또 준비한 거, 준비한 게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좀 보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 결국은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굉장한 큰, 아, 의미를 갖다 주는 게, 아, 우리의 소망이 어디 있냐라는 부분인 겁니다.
우리의 믿음이 어디 있느냐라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이거 굉장히 중요한 화두입니다. 아니, 화두라는 표현 자체가 별로 좋은 단어는 아닌데 불교적인 용어가 왜 자꾸 이렇게 쓰여지는지 모르지만, 네, 네, 불교적인 용어.
불교? 화두가 불교예요. 그렇구나.
<laughs> 예, 그 설명해드려요? <laughs> 어, 어찌됐건 우리에게 있어서 이게 굉장히 의미가 있다라고 봅니다. 저는 오늘 이렇게 십자가를, 십자가의 사건을 보면서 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에 많은 무리수들이, 많은 무리, 아니, 죄송합니다. 무리수들. 많은 무리들이 그 예수님이 지시는 그 십자가의 길을 바라보면서 아마 양분되어졌을 겁니다. 어떤 한 사람은 호기심의 무리들이 있었을 것이고, 어느 한편으로는 이걸 너무 긍휼하게 바라보는, 너무 안타깝게 바라보는 무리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이 호기심에 있는 무리들은 뭐냐면 저 사람이 진짜 메시아인가라는 호기심이었겠죠. 어, 정말 이 십자가의 길을 어떻게 역전시켜 줄 것인가라는 부분이었겠죠. 어, 그 길을 걸어 나가고 있을 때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향하여 침을 뱉기도 하고 주먹질을 하기도 하고, 어, 그러니까 쉽게 말하자면 채찍질을 하기도 하고 매질을 가하기도 했습니다. 그랬지만 메시아라고 말하는 그분은 어느 것 하나 능력 있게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채찍질 맞으셨고, 침 뱉으면 침 뱉음을 당하셨고, 따귀를 때리면 따귀를 당하, 만짐을 당하셨고, 여러분 굉장히 그 따귀도 모욕적인 따귀가 있죠. 이렇게 때리는 거가 아니라 이렇게 때리는 따귀는 아프지는 않은데 굉장히 모욕적인 따귀입니다. 어, 예수님을 향하여 사람들이 뭐 어떠한 따귀를 때리냐, 이렇게 손등으로 때리는 따귀를 때렸다고도 합니다. 아픈 게 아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예수님 십자가에서 또 한 번 가장 아팠던 것이 무엇이냐면 수치스러움입니다. 그렇죠? 수치스러움. 어, 죽을 만큼, 어, 싫었던 게 아마 이 수치였을 것이다. 이 유대인들 정서상에서, 히브리인들 정서상에서 수치를 당하니 차라리 죽는 게 낫겠다라는 그러한 그 마음이 있을 만큼 예수님 십자가 달려지는 부분은 사실 엄청난 수치스러움입니다. 근데 그 수치스러움을 예수님이 감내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죄로 인한 수치스러움을 계속 느껴야 될 이유가 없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에게 당해져야 되는 수많은 모욕과 핍박과 아픔들은 예수님께서 다 지져주셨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그 십자가를 향하여 그 걷는 거저, 여정이 어둠과 침묵 속에서의 여정이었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그 시간들을 가셨고 그 영혼의 고통의 터널을 지나가시면서 실제적으로 여러분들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경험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어, 여러 가지의 수치와 모욕적인 상황들 뿐만이 아니라 가장 큰 아픔이 뭐였습니까? 바로 홀로 있는 외로움, 단절이었습니다. 단절. 즉 아버지로부터의 격리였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맨 마지막 십자가 도상에서 했던 말씀이 무엇입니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그 울부짖음은 그 어떠한 반응도 도출해 볼 수 없는 그러한 영적 목마름과 고통과 외로움 속에서 처절하게 울려 퍼지는 하나의 응답 없는 외마디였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소리는 하나님께서 무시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소리, 예수님의 고통도 하나님께서는 외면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수치 또한 하나님께서는 외면하셨습니다. 그 소리 없, 그 예수님의 그 소리는 무시하셨고, 고통은 외면하셨고, 그 다음에 그 수치에 대해서는 돌보지 않으셨던 그분이 전혀 소리 지르지 않았던 우리들의 외침을 들으셨고, 전혀 고통스러워하지 않는 우리들의 진짜 고통을 바라보셨으며, 우리들이 늘 평생 느끼고 살아야 될 그 수치스러움을 하나님께서는 이미 아셨다라는 겁니다. 그걸 통해서 십자가를 지게 하셨다라는 거죠. 여러분, 참 아이러니한 겁니다. 예수님은 고통스럽다고, 절망스럽다고, 죽음 가운데, 외로움 가운데 외치고 외치고 외쳤지만 정작 하나님께서는 그 소리를 한 번도 들어주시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우리는 어, 죽겠다 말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아파하지 않았습니다. 아파할 이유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진짜 아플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바라보시면서 당신의 아들을 그 십자가의 길로 보내셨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저, 저와 여러분들이 부활 아침 때 다시 한번 바라봐야 되는 거, 하나님의 사랑을 한번 다시 한번 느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부분 속에서 결국은 <clears throat> 이 십자가라는 그 여정은 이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완성이 되어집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사랑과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그 거룩성들을 잘 표현해 주셨고, 예수님을 무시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외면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확실하게 알 수가 있었고, 또 한 번 예수님을 죽음으로 몰아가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죄를 묵과하시지 않으시는 분이심을 우리에게 철저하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철저하게 보여주신 그 증거 속에는 철저한 버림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 사랑스러운 예수님을 버리는 것. 마태복음 삼 장 십칠 절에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기뻐하는 자다. 더할 나위 없는 하나님의 가장 강력하고 멋진 선포가 전혀 남부끄럽지 않았던 그 예수님을 그 죽음의 골짜기로 몰아가셨을 때에는 그 얼마만큼의 큰 고통이 있었겠습니까? 그러나 그 속에서 외면과 고통과 격리와 죽음과 절망 속에서 오히려 철저하게 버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의 생명을 얻기까지 우리를 구원하시기까지 하나님 역시 침묵으로 일관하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과정을 겪어야 비로소 무엇이 일어나면 성취가 일어납니다. 여러분, 많은 부분에 있어서는 사람들이 그 호기심 많았던 사람들은 아하, 메시아가 드디어 패배했구나라고 단정지었을 것입니다. 메, 메시아가 드디어 죽었구나라는 것으로 끝났다고 보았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것을 패배로 보았을 것이고 하물며 예수님을 따르던 무리들조차도 예수님의 패배로 인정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부활이라는 것은 바로 그 패배를 승리로 바꿔준 사건입니다. 우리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어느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어느 누구도 이 부활에 대한 소망을 갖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부활의 소망을 이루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첫 번째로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의미가 무엇이냐? 주님의 말씀에 제발 귀 기울이자라는 겁니다. 그분은 늘 부활의 승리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누구도 그것에 대해서 귀 기울이지 않습니다. 늘 우리는 들었습니다. 우리는 어, 모태신앙인 분들은 늘 들었습니다. 늘 알았습니다. 그러나 실질적으로 부활은 늘 무시되어 왔습니다. 부활절에 대한, 이 부활에 대한 그 기쁨과 감격은 사실 많은 사람들에게 성탄절만 하지 않습니다. 성탄절은 많은 사람들이 기뻐하고 즐거워합니다. 그러나 정작 정말 즐거워하고 기뻐해야 될 이 부활에 대한 그 기쁨은 우리가 만끽하지 못합니다. 왜 그럴까요? 실제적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크리스마스가 되면은 모든 사람이 들떠있고 선물도 주고받고 뭔가 왔다 갔다 하는데 부활절에는 기껏해야 왔다 갔다 하는 게 삶은 달걀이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우리가 놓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아무런 의미가 없어 보이고 또한 그렇게 큰 기쁨을 가져다 주지 못하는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늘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가장 큰 기쁨으로 다가오는 건 실제적으로 부활 소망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여러 번 설명하셨습니다. 그리고 기도도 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았습니다. 왜 귀 기울이지 않았을까요? 처음에 못 들어서? 아닙니다. 들었지만 자기가 듣고 싶은 내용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이 죽는다, 죽었다 살아난다, 그게 자기들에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 그런데 가장 큰 의미였죠. 그 가장 큰 의미를 별로 듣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잘 모르기 때문에 듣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왜 그들은 못 들었느냐? 제자들은 왜 못 들었느냐? 여러분, 안에 있다 보니까 그 예수님의 선포에 대해서 너무 무감각했습니다. 너무 무심했습니다.
여러 번 얘기했지만 그 여러 번 얘기한 것이 그렇게 중요하다 여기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무엇을 들어야 되느냐? 바로 그 부활 소망을 들을 줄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냥 목사님이니까, 그냥 부활절이니까 선포되는 메시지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부활의 소망을 우리가 다시 한번 느껴야 되는 것이고 그 부활의 소망을 다시 한번 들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듣기까지 많은 부분에 있어서 예수님을 따르고 믿고 있었던 사람들은 이거에 대해서 너무 무의식적이었습니다. 무감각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외부 사람은 민감했습니다. 바로 앞장인 이십칠 장 육십삼 절 한번 볼까요? <clears throat> 이십칠 장 육십삼 절은 너무나도 어, 그 제자들과는 상이한, 상반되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주여 저 속이던 자가 살아있을 때 말하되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노니. 여기서 나오고 있는 대상들이 누굽니까? 주여는 빌라도고요. <clears throat> 우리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입니다. 예수님을 죽음으로 십자가로 몰아갔던 그 사람들은 누구의 말을 기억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의 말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너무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따르지 않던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을 기억하고 있고 또 한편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들은 정작 예수님의 말을 기억하고, 기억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다른 사람들이 기억해냅니다. 여러분, 제일 실질적으로 우리의 어, 신앙생활도 그렇습니다. 교회나 예수님의 사랑, 십자가의 사랑 말하고 있지만 잘 실현되지 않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압니다. 십자가의 사랑이 무엇인지, 자기 희생, 자기 애에서 넘어간 타인을 향한 타애를 주장하는 그 십자가의 사랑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압니다. 근데 정작 우리는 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 십자가 안에서 하나가 되어주는 우리 교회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그 부활의 소망이 딴 나라 얘기가 아니라 실제적으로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되는 정말 소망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하기 때문에 오늘 두 번째, 두 번째이지만 결론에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부활 소망에서 우리가 무엇을 바라봐야 되느냐? 무덤을 바라보자라는 겁니다. 부활 소망을 가지고 무덤을 바라보자. 여러분, 부활 소망을 바라, 가지고 무덤을 바라본다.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여러분, 무덤이 무덤 될 수 있는 이유는요, 무덤에서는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무덤인 겁니다. 무덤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면은요, 그건 정말 공포입니다, 여러분. 이해되시죠?
무덤, 무덤에, 무덤을 여러분들 찾아갔는데 거기서 무슨 일이라도 일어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어, 환장하는 거죠.
음.
어, 그곳은 어떠한 일도 일어나지 않는 곳입니다, 여러분. 간혹 영화 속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긴 하는데 그거는 말 그대로 상상력인 거고요. 무덤을 갔는데 무슨 일이 일어났으면 그건 난리 나는 겁니다. 무덤은요, 아무 일 없어야 되는 곳이 무덤 앞입니다. 아빠, 아빠, 아니, 할아버지의 산소에 갔는데 할아버지의 산소를 찾아갈 때 무슨 일이 있을 거라는 걸 기대하면서 갑니까?
아니요.
아니죠. <laughs> 어, 무슨 일이 있을 거라고 기대하는 거는 진짜 황당한 거죠. 근데 그 정말 무슨 일이 일어나면 정말 더 무서운 거고요. <laughs> 여러분, 무덤 앞이라는 것은요, 그렇게 되도록 만들려는 자도 없고 그것조차 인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무 일 없어야 되는 곳입니다. 여러분, 문제는요, 무덤 바깥에 있는 사람들이 그 무덤을 어떻게 바라보느냐, 이게 문제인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은요, 오늘 제가 정말 중요합니다. 어, 저는 오늘 이 부활 소망을 갖자라고 했을 때, 아, 우리가 무언가를 가져야 된다라는 생각을 저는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 공동체가 이 부활이라는 부활 소망을 갖고 갔을 때에 우리가 무덤과 같은 이 상황 속에서 새로운 역사를 기대해 볼 수 있겠다, 이런 메시지를 사실 준비해 나갔습니다. 근데 여러분, 제가 오늘 말씀들을 딱 하나하나 묵상하면서요, 맨 마지막에 나, 나로 하여금 가슴을 탁 울리게 했던 것이 무엇이었냐면은, 우리가 부활 소망을 갖고 하루하루 살아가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내가 부활 소망을 갖든 갖지 않든 부활 소망의 역사는 하나님이 이루어가고 계시더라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셔서 무덤에 들어갔을 때에 여러분, 한편에서는 예수님의 말을 기억을 해냈습니다. 그렇지만 그 기억해낸 사람들의 무리는 예수님을 반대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무덤 앞에서 어떠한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대비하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물론 일이 일어날 거라고 기대한 것은 아니죠. 또 한 가지, 또 한편의 무리들은요, 기억해내지도 못했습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내가 부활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만 그 말한 내용조차도 어느 누구 하나 귀담아 듣지 않았습니다. 어찌 보면 그들도 부활 소망이 없었던 사람들입니다. 마리아도 마찬가지고 하물며 모든 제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분명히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여러분, 이미 말씀하신 대로 그분은 살아나셨고 부활 소망은 이미 이루어내셨고 이미 부활 소망은 우리가 믿든 안 믿든 진행되어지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포인트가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그 부활의 경험을 맛볼 수 있는 인생들, 그 부활의 소망을 다시 한번 체험할 수 있는 인생들, 우리가 소망이 있던 없더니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분명히 이루어 주실 거라는 것을 믿고 확신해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 원합니다. 그게 저는 진짜 부활 소망이라고 믿습니다. 내가 소망해서가 아니라 내가 바래서가 아닙니다. 소망이라는 단어 국어사전으로는 누구, 무엇, 무엇인가를 이루고자 하는 바라는 것 또는 그 대상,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말하는 소망은요, 우리가 바라는 것이 아니라 그분이 바라는 것입니다. 그분이 바라는 것을 우리를 통해 이뤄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생명 공동체, 이 부활 공동체가 바로 우리 동탄 이룸교회의 모든 사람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여러분, 최근에 일어나는 우리 이슈들 무엇입니까? 여객선 침몰 아니겠습니까? 많은 언론에서 이 부분을 바라보면서 분노하고 있고 또한 많은 공-, 국민들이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참 희한하게도 어, 제가 뉴스를 계속 보지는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그 뉴스를 하루가 지나서야 저도 이제 알았거든요. 그리고 또 그것도 공교롭게도 그 정집사님과 이제 그 원장님도 만나는 가운데에서 저희들 미디어 금식을 하니까 저는 이제 그걸 전혀 생각을 못했습니다. 사건 사고가 일어났다고 그래서 나는 그냥 조그만 배가 그냥 침몰했는 줄 알았는데, 와, 그 뉴스를 바라봤더니 그 배가 엄청난 큰 배였습니다. 근데 여러분, 처음에는 막, 어, 누군가를 향하여 막 분노하고 지탄하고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느냐, 정부에 대해서, 관계자에 대해서, 정부 부처에 대해서, 그 다음에 선장에 대해서 막 지탄을 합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분노가 일어납니다. 그러면서 언론에서 어떠한 부분을 이제 다루기 시작하면서 어제 봤습니다. 어, 모든 국민들이 심리적으로 분노와 우울 속에서 함께, 어, 결부되어져 가고 있다. 이런 부분들을, 어, 심리학자가, 어, 굉장히 큰 문제로 보고 있었습니다. 한국 국민, 국민들의 정서상 어떠한 사건이 일어나면 그 사건에서 금방 잃어버리는 부분도 있지만 또 하나는 뭐가 있냐면 금방 그 어, 사건이 내 문제가 되어집니다. 그, 그건 무슨 얘기냐면 감정이입이 잘 되기 때문에라는 겁니다. 어, 여러분, 감정이입이 잘 되다 보니까 그들의 아픔과 상황들이 고스란히 또 어떻게 되냐면 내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심리적으로 모든 국민들이 다 뭐한 상태냐면 지금 분노한 상태고, 또 한 가지 또 중요한 것은 같이 우울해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누군가가 구조됐다라는 소식이 아니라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뭐합니까? 사망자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 시체가 떠나내려가지 않도록 음, 막고 있다. 뭐 이 정도입니다. 그러면서 더 이상 이제 시, 어, 새로운 회복에 대해서 기대하지 않습니다. 소망해하지 않습니다. 근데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해 나가면서 그렇습니다. 우리 지금 이 상태가 무덤과 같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그 배가 무덤과 같은 곳입니다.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또 한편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이 말씀을 준비해 나가면서 그러한 마음을 보았습니다. 우리가 그 무덤과 같은 그곳, 분노와 우울이 가득한 그곳에서 또 다른 소망을 기대했으면 좋겠습니다. 부활 소망이라는 것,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고 나아간다라는 소망이라는 것, 이게 바로 무엇입니까? 절망과 같은 그곳에서 생명을 샘솟게 만들고 죽음과 같은 그곳에서 생명이 움트게 만드는 그곳, 그것, 그것이 바로 부활 소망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부활 소망을 갖고 기도해야 되는 건 수많은 사람들이 배에 갇혀 있고 살려내라 라고 외치고 있지만 결코 살려낼 수 없는 그러한 삶이지만 여러분들 그 속에서 우리가 또 한 가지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것, 저러한 분노와 아픔 속에서 많은 유가족들이 그리고 모든 국민들이 다시 한번 부활 소망을 갖고 일어나는 역사가 있게 되기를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믿는 자들이 부활 소망을 어떻게 품어 나가야 될지에 대한 해답이 될 줄 믿습니다. 또 다른 제시가 될 줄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오늘 마태복음 이십팔 장 육 절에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그 메시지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들을 줄 아는 귀가 있게 하여 주시옵고, 듣고 싶은 것 듣는 우리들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면서 하나님의 역사가 어떻게 일어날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소망해낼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더불어서 우리들의 소망이 아니라 당신의 소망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당신의 소망이 우리를 통하여서 전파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당신의 소망이 실제적인 우리들의 믿고 안 믿고를 떠나서 당신의 놀라운 능력 가운데 부활의 소망의 역사가 이 땅 가운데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고, 슬픔과 분노 가운데 절망 가운데 빠져있는 모든 국민들이 다시 한번 회복의 역사를 바라볼 수 있는 이 부활의 때, 부활의 소망이 지금 이 순간 일어나게 해달라고 우리가 다 같이 한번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더욱더 주님의 말씀들이 오늘 우리로 하여금 다시 한번 새로운 생명에 대해서, 새로운 삶에 대해서.